안녕하세요. 어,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어갔는데요. 오늘 제가 지인이 아기를 낳아서 조리원 다녀오고 막 한다고 바빠서 제가 오늘 빨래를 못 갰었어요. 그래서 지금 늦은 시간이지만 빨래를 갤 건데 어, 빨래 개는 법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뭐 빨래 개는 거 별거 있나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음, 민간 자격증 중에 정리정돈 전문가 자격증이 있어요. 제가 그 자격증 이 급을 딴 사람입니다. 딴 이유는 음, 제가 살림을 못하다 보니까 좀 더 살림에 도움이 되고자 해서 하는 거니까 한번 같이 배워볼게요. 먼저 이렇게 런닝을 먼저 개볼 건데요. 이거는 우리 아들 런닝이에요. 어른 런닝을 이렇게 개도 되는 거니까 한번 잘 보세요. 먼저 어떻게 개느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오세요. 반을 이렇게 접습니다. 반을 접고요. 그 다음에 아, 잠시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반을 접고요. 반을 접은 상태에서 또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삼 등분을 해주는 거예요. 삼 등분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 여기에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여기 안에 이렇게 고정을 해서 가해 부분, 모서리 부분에도 다 들어갈 수 있게 응, 이렇게. 그러면 깔끔한 사각형이 됐죠. 그러면 이렇게 어, 서랍장에 이렇게 놓으면, 칸칸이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아주 가지런하답니다. 음. 이렇게 그러면 런닝을 이렇게 개봤고요. 그 다음에 반팔, 반팔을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제가 검은 옷을 세탁하다 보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했는데 옷을 뒤집어 주고요. 어, 정리정돈 이렇게 제가 자격증 딸 때 빨래하는 법도 가르쳐 주시고요. 자, 볼게요. 이게 살림이 할 게 정말 많아요. 알면 정말 좋고. 이것도 먼저 이렇게 가지런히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목 끝부분과 여기 일직선 되는 부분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뒤를 돌려서 그 다음에 여기 끝과 여기 끝을 만나게 해주셔야 돼요. 만나고 그럼 여기에 손을 잡고요. 그리고 또 뒤집어서 이렇게 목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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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반 정도. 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이것도 보통 옷가게 가면 이런 식으로 개죠. 음. 그래서 이것도 수납장에 이렇게 넣어주면 음, 착착 좋아요. 그러면 수납장에 넣으실 때도 옷 앞부분에 옅은 색, 그러니까 하얀색부터 검은색식으로 이렇게 쭉 하면 가지런하게 예뻐요. 이거 한 번에 딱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개냐면 한 번에 연결 동작으로 가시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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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으면 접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음, 이제 긴 옷을 해볼게요. 긴팔, 긴팔을 해볼게요. 어, 저는 지금 아이 거를 했고요. 성인 음, 큰 옷도 가능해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옆으로 놓고요. 긴팔은 안녕하세요 하는 식으로 앞으로, 배 앞으로 이렇게 모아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이들 배꼽 인사하듯이. 그리고 이제 여기 한 하나, 둘, 하나, 둘, 셋, 삼 등분을 해주는 거죠. 보세요. 하나, 다음에 둘, 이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삼 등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편안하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음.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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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놓으시면 돼요. 예쁘죠? 그리고 또 이제는 윗도리는 거의 다 했고요. 이제는 아랫도리를 할 건데 어, 여자 속옷은 안 하고, 자, 남자 속옷, 우리 아들 속옷, 팬티 볼게요. 이것도 이제 삼 등분을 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그러면 하나, 둘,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둘, 셋으로 보시면 돼요. 하나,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서리까지 이렇게, 아까 런닝이랑 비슷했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 음, 깔끔하죠? 사각형. 음. 맞고, 그 다음에 자, 남편 팬티를 해볼게요. 이것도 똑같아요. 애기 거랑. 자, 삼 등분 들어갑니다. 하나, 둘. 음. 그리고 또 삼 등분. 하나. 자, 이제 넣을 때는 여기 위에 부분을 넣으라고 하셨, 했죠. 자, 넣어볼게요. 자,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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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음. 이렇게 사각.
항상 정리할 때는 옅은 색부터 진한 색 순서대로. 그러면 참 예뻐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짧은 바지를 해볼게요. 짧은 바지. 먼저 이렇게 이 바지 부분은 호주머니를 손을 넣어서 평평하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뒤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아이 바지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지가 이렇게 있으면 반을 접으세요. 접고요. 이렇게 접으셨죠? 그러면 여기, 여기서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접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삼 등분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가운데 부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러면 깔끔하게 이것도 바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긴 바지, 긴 바지 제가 선택한 거는 아이 내복 바지고요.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짧은 바지랑 비슷해요. 이렇게 접어볼게요. 치우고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어, 나온 부분 조금 접어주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이 부분을 덮어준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여기가 길이가 너무 기니까 이거를 반으로 접으시고, 또 여기 이게 들어가려고 하면 또 반을 접어주면 좋겠죠. 그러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에, 밑에 아닙니다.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깔끔하게 됐죠. 음. 그래서 올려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수건 개는 법도 있는데 수건 개는 법은 생략하고요. 마지막으로 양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은 이렇게 일단 펴주시고요. 음, 그리고 하나를 이렇게, 음, 이거는 올리셔도 되고 밑으로 내리셔도 되고, 뒤꿈치는 이것도 마찬가지고 저는 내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쪽을 마주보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사 등분 똑같아요. 세 등분 하나. 그럼 여기서 음, 이제 보세요. 이렇게 세 등분 했는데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지만 세 등분해서 이 윗부분을 이 밑으로 넣어주세요. 여기 먼저 개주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 올리고 두 개를 올리고 마지막 남은 한 장을 이 윗부분, 윗장에 끼워주시는 거예요.
짜잔! 사각형이 됐죠. 그럼 양말도 양말대로 밝은 색 순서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어두운 색까지 이렇게 하면 정말 깔끔해요. 보면 보세요. 아까는 지저분했는데 갠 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음. 깔끔해졌죠? 제가 음, 이렇게 수납장을 정리한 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시다시피 저기 보시면 음, 어, 저렇게 제가 오늘 어, 늦게 들어와서 저 빨래를 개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제가 다음에 빨래를 다 개서 수납장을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보시면 남편분들이 별거 아니지만 이 팁을 배워서 해보시면 아내분한테 사랑받으실 거고요. 또 우리 어, 주부들은 하시면 좀 더 내가 살림을 잘하는 여자 같은 음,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오늘도 어, 육아하시고 살림하시는 주부님들 파이팅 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